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0절까지 본문 말씀 읽을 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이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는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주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감람산에서부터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시던 그날을 가리켜서 종려주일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종려주일이 지나고 나면 이 주간 중은 주님께서 계속 성전으로 가시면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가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신앙생활 똑바로 하라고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목요일이 되었을 때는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에 모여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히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그날 밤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시고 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도 나누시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시고 그리고 금요일 새벽에 주님께서 잡히시고 그날 재판받으시고 십자가를 짊어지신 그 날들이 이어지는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은 연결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주님께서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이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절, 이것은 주님의 이야기 가운데서 주님의 사건 가운데서 가장 중심이 되고 핵심이 되는 소중한 그러한 주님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주간이 이번 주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소중한 주간의 처음이 종려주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가장 핵심이 되는 한 주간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사건 속에서 나를 구원하신 그 사건 속에 함께 동참하면서 고백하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종려주일이라는 이름은 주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어린 나귀를 타시고 감람산에서부터 예루살렘을 향해서 내리막길로 이렇게 내려오실 때, 그때는 유월절 기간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사방에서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주로 감람산이라든지 이런 데서 야외에서 텐트를 치고 몇 날 며칠을 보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사람들 사이로, 생각을 해보세요. 감람산에 사람들이 그냥 셀 수 없는 사람들이 감람산에 엄청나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은 시온산 쪽은 말할 것도 없이 많죠. 그런데 여기에서 숙박이 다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주로 감람산 산속에 가족 단위로 텐트를 치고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던 겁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귀 새끼를 타시고 그 감람산에서부터 내려오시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미문을 향해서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죠. 그때 모여있던 사람들이, 감람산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걸 보고 그 자리에 서서 환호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입고 있던 그 옷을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깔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나뭇가지를 잘라가지고 예수님 가는 길에 놓기도 하고, 그리고는 어디서 가지고 왔는지 종려나무가 많으니까 그걸 잘라가지고 종려나무 잎사귀를 들고 막 흔들면서 그 감람산에 모여있던 사람들 거의 대부분이 외치는 겁니다. 호산나 하고 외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이 그냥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냥 나귀를 타시고, 이것도 좀 특별하죠. 예수님께서는 평소에는 나귀를 잘 안 타시거든요. 걸어 다니시지. 그런데 그날은 특별히 어린 나귀를 주님께서 타시고 그냥 제자들과 함께 내려오는 겁니다. 뭐 어느 누구가 뭐 미리미리 계획을 해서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면 우리가 몇 시에서 나가가지고 어떻게 하자 이런 거 전혀 없는 가운데 그냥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내려오시니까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막 일어나서 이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만약에 그때 감람산에 유대인의 입장에서 유월절을 지키러 나와 있었으면 우리도 그 사람들 가운데 한 명이었을 건데, 그러면 우리도 틀림없이 우리도 소리를 질렀을 거란 말이죠. 우리가 왜 그랬을까요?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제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외치는 말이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힘드니까요. 왜 예수님을 보고 도와달라 그랬겠어요? 힘드니까. 인생 살기가 힘이 드니까. 요즘 살아가는 게 힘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도와달라는 거예요. 만약에 사는 게 평안하고, 아이고 요즘 같으면 살만하지, 뭐 다른 날 말고 그냥 인생 쭉 살아가는 것이 요즘만 같으면 내가 아무 바랄 것이 없다. 요즘 같이만 살아간다면 내가 정말로 인생에 바랄 것이 더 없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날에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소리 지를 이유가 없잖아요. 오히려 요즘 생활이 흔들릴까 봐, 요즘이 누리고 있는 이것이 변해가지고 그냥 상황이 바뀌고 다 변할까 봐 그게 걱정 아니겠어요? 그때 당시에 살고 있던 사람들 가운데서 야, 요즘 같기만 해라, 내가 살아가는 날이, 그런 사람이라면 절대로 호산나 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호산나 하는 사람들 보고 무슨 소리 하냐 지금. 요즘 살기가 얼마나 좋은데 뭐 너희들이 지금 세상이 바뀌기를 원한다고? 요즘이 변하기를 원한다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안 되겠구만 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반역자라고 말을 했을 거고, 너희들이 반란을 한다 그랬을 거고, 그랬을 거 아니겠어요? 사실은 예수님께서 내려오실 때 보이지 않지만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 호산나 하고 절규를 하던 사람들, 제발 제발 좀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상황이 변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외치던 사람들이 있고, 또 나머지 보이지 않는 절반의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세상을 바꾸어 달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저 예수라는 사람은 안 되겠구만. 저들을 두었다가는 그냥 이 나라가 뒤집어지겠구만. 난리가 일어나겠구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장면이 이 장면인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께서 오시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가만히 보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환영받는 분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싫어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과 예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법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뚜렷하니까요. 주님께서 사람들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그냥 나귀를 타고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요. 아, 이게 굉장히 놀라운 장면이에요. 나귀를 타시고 다른 어떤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요. 사실은 정치적으로 그 나라를 뒤집기를 원하면 사실 주님께서는 성전으로 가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입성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정치적 중심지는 지중해 옆에 있던 가이사랴라는 큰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로마 총독도 있고 그 정치적 중심지는 거기거든요. 사실 사람들은 이렇게 힘든 사람들은 가장 상징적인 행동 중에 하나가 자기의 겉옷을 벗어가지고 예수님에게로 깔았어요. 이 겉옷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권위를 상징하는 거예요. 내가 이분에게 내 겉옷을 맡겼다. 그 뜻은 이분에게 나의 모든 것을 맡긴다. 그러니까 이분께서 뭐라고 요구하든지 나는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라는 뜻으로 자기 겉옷을 벗어서 맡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주님은 그리 하지 않으셨지만 주님께서 자, 오늘 우리는 일어난다.
오늘 우리는 로마를 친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알겠습니다 하고는 그 즉시로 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런 뜻으로 겉옷을 맡긴 거거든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듯이 예수님께서 폭력을 이용해서 유대 나라의 독립이 절실하니까 독립을 이루기를 원하고 사람들에게 힘을 통해서 땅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고 그랬더라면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가이사랴에서 이 일을 벌이셔야 됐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겉옷을 던졌을 때 그때 주님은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리셨어야 됐어요. 이 모습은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이 모습은 사람들이 원하고 원하던 왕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왕의 모습을 보았던 거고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아무 말씀 안 하십니다. 딱 이 말씀은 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소리 지르는 거, 사람들이 소리 지르는 거 못 지르게 하십시오. 이러니까 주님께서 이 말씀은 하셨어요. 만약에 저 사람들을 소리를 못 지르게 하게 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놔둬라. 소리 지르도록 버려두라. 그것만 하셨지 그 외에 어떤 명령도 내리지 아니하셨어요. 모든 분위기가 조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분명히 왕으로서 이 땅에 들어오셨는데 주님의 모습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훗날 사람들은 많이 고통스러워했어요. 자기들은 주님이 그런 분이라고 확실히 믿었고 그래서 주님을 절실히 믿으면서 겉옷을 던졌는데 주님으로부터 돌아온 반응은 예상하던 반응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고 그리고는 예루살렘을 둘러보시고 그리고는 베다니로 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셔서 성전을 청결케 하셨어요. 성전을, 가이사랴라는 도시를 전복시킨 게 아니고 성전을 청결케 하셨다니까요.
그리고는 그 이후로 보게 되면 주님께서는 성전에 있는 사람들과 여러 대화를 나누시면서 신앙생활 똑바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그 나머지 일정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우리 주님의 일정. 제자들과 나누시다가 그리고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기대가 다 무너지는 굉장한 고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고통이 많고 힘든 게 많은 사람들, 어려움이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굉장한 기대를 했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굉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들의 믿음에 응답하지 아니하셨어요. 아니, 응답을 하셨지만 그들은 그것이 응답이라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방법이 십자가의 길이라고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는데 사람들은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길이라고 방법이라고 받아들이지를 못한 거예요. 왜요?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주님의 종려주일은 사람들이 엄청난 믿음의 표현을 주님께 드린 날이었지만 이날은 곧 사람들에게 엄청난 재난의 날로 다가왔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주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는 재난이에요. 재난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분은 주님밖에 없는데 그 주님께서 돌아가셨으니까요. 십자가에서 처형당했으니까요. 이것은 엄청난 재난이죠. 그래서 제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은 종려주일 이후에 한 주간, 그리고 그 많은 날 이번 한 주간 동안 많은 믿음과 소망을 가진 한 주간인 동시에 재난의 한 주간이었어요. 절망의 한 주간이 이번 한 주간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를 때 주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 재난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엄청난 고통과 재난이죠. 우리가 신앙 안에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으로 온전히 거듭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얼마나 많은 절망을 경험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날들인 겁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꼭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재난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한동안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인가 이 모든 것을 깨닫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이 종려주일에 일어났던 일과 의미, 그리고 그 주간에 고난주간에 일어났던 일과 의미, 부활절의 의미를 사람들이 깨닫도록 기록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록을 한 것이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종려주일 입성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누군가가 쓴 게 아니고 이 모든 승리와 재난과 고통과 이 모든 것을 다 경험한 사람이 훗날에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기록으로 남겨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은 진정한 종려주일을 가질 수 있도록 오늘날 우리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호산나를 외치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해 놓으신 거예요. 호산나를 외치고 절망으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아니라 호산나를 제대로 외치면서 주의 길을 같이 걸어가는 사람이 되도록, 그래서 본문 말씀을 기록을 해 놓으신 거예요. 이 본문 말씀은 후대의 기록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질 때에 그때의 사람들의 심정으로 본문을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본문을 읽을 때는 종려주일에 대한 오해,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가 사랑의 십자가, 구원의 십자가로 느껴지지 않고 재난으로 느껴졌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훗날에 아, 이것은 그야말로 우리의 메시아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방법이 이 방법이구나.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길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구나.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제대로 된 종려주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록을 해놓은 것이 본문 말씀입니다. 이 본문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록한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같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남겨놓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만약에 오늘날도 우리가 이 본문 속에 나오는 무지한 신앙인, 깨어나지 못한 신앙인, 거듭나지 못한 신앙인, 그 신앙인의 모습으로 우리의 힘들고 어렵고 그것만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호산나 하고 외치고 말없이 지나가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호산나 외치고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하겠습니다 하고 겉옷을 던지면서 호산나 외치고 그리고 난 뒤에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절망했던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지 말고 주님의 입성이 어떤 의미인지, 주님의 십자가가 어떤 승리의 십자가인지 그것을 부활을 통해서 확실히 깨닫고 난 뒤에 오늘날에도 여전히 나귀를 타고 우리에게 오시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그 방법을 깨달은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호산나 외치면서 그 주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에 같이 맞추어가는 사람, 주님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그 방법에 맞추어서 호산나 외치는 사람, 물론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고통을 주님께 아뢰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걸 통해서 주님께서 그런 나라를 만들게 되면 그 속에서 내가 무언가를 누리게 될 이익과 그 모든 것까지 나중에 보니까 다 계산하고 있었잖아요. 12 제자를 비롯해서. 그런 나라를 이루게 되면 내가 주님의 오른쪽에 앉고 왼쪽에 앉고 다 계산하고 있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주님께 호산나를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주의 방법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호산나를 외치는 사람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본문 말씀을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나귀를 타고 감람산에서 내려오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도 바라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지금 저를 보지 마시고 감람산에서 나귀를 타고 내려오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주님 앞에 던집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던집니다. 목적이 뭡니까? 왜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주님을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이 사건이 이루어질 때 첫 번째, 감람산에 모여있던 사람의 모습이 내 모습입니까? 아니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비로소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비로소 인생의 의미를 깨닫고 그 가운데서 주님을 향하여 내 겉옷을 던졌던 제자들의 마음으로 감람산에서 내려오고 계시는 주님을 보고 계십니다. 이것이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묵상해야 될 주제입니다. 주의 은총이 이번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